괜찮죠? 먹을게요. 네.
아, 구우면 돼요? 네.
오리주물럭 맞잖아요.
오리주물럭.
아, 오리구나.
네. 역시.
역시.
술 좋아하시죠?
네, 술 많이 먹어요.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에 누가 최고인데요?
그거 모르겠어요. 저 술 먹기 시작한 지 한 삼 년 차여가지고.
그러니까 삼 년 동안 본 사람 중에 내가 제일 잘 먹을 거예요.
네.
아, 이런 거예요?
네.
아,
진짜 대박이죠.
그러니까 티엠아이가 너무 심해. 나는 안 했으면 좋겠어, 저 얘기 좀.
어, 내가 왜 얼굴이 화끈해진 거야?
근데 이제 캐릭터라니까 또 저렇게 나와줘야 이필모 씨 아닙니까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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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했죠?
이제, 이제 존재감 뿜뿜이에요.
했어. 아, 왜, 왜 부끄러워하세요?
아니, 몰라. 제가 한 것도 아닌데, 지금.
이런 얘기 되게 많이 나와요. 아니,
아니, 지난주부터 남자 게스트분이 계셨어야지.
땀, 땀나요, 진짜.
왜냐면 우리만 괜히 오버하는 것 같은데 이건 남자가 봐도.
그래, 우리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니까.
진짜.
대박이다.
그러니까 삼 년 동안 본 사람 중에 내가 제일 잘 먹을 거예요.
네.
아, 그새 두어
물렸어요? 저 여기 물렸어요.
그죠? 에이, 이거 봐. 에이.
어, 여기, 어, 침 발라주면 안 돼요. 어우.
설마 침 발라줄까?
한 군데.
어?
어? 설마.
팔에 점 있네.
네, 점 되게 많아요. 이쪽 팔만. 여기에 점 있어.
어휴.
네.
오른팔. 이거 봐봐요.
네.
코끼리 보여줄까요?
그게 뭐예요?
코끼리.
그게 뭐예요?
아, 불안해, 벌써.
코끼리? 그거 설마 그거 아니에요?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그거?
뭐요?
뭐?
잘 봐요. 잘 보면 보여요. 잘 봐요.
이게 뭐야?
이거 뭔데?
아. 보였어.
보였어요. 보였어요.
코끼리.
아, 이건 괜찮네요.
아, 저 좀 웃겼어요. 아, 웃겼어요.
아, 이거.
귀여웠어, 귀여웠어.
넣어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나중에 해볼게요.
먹어볼까요?
네, 잘 먹겠습니다.
어,
응. 그래, 잠깐만, 이거 좀 줘.
어? 아, 아니. 그, 어, 그, 놓고 드세요. 저 괜찮아요. 그, 떠먹으면 되는데.
아니, 아니.
와.
아, 저걸 또 덜어서. 아주 태도가 예쁘네요. 어.
일단은 여자분이 좀 섬세한 것 같아요.
음.
이필모 씨랑 잘 맞겠네요.
네, 부추 엄청 좋아해요.
진짜 많이 드세요.
네.
<laughs>
아, 지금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
드세요, 드세요.
아, 고맙습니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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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죠? 먹을게요. 네. 그, 그, 내가
음.
좀 생각보다 별로 멋있진 않죠.
음. 멋있으세요. 음. <laughs> 옛날에
네.
저는 실제로 뵌 적 있어요. 응.
어디, 어디.
<laughs>
불안해.
불안하죠.
남자들 불안하죠, 이러면.
남자들은 예전에 본 적 있어요 이러면 불안하죠.
뭐.
낮이 아니라 밤일 것 같은데.
어.
한 이 년 전. 응. 같이 사진도 찍었어요, 저.
어?
예?
<laughs> 아, 그 가화만사성 찍으실 때
네.
제가 친오빠랑 같이 운영하는 레스토랑 카페가 있어요. 거기 촬영하러 오셨었어요.
음.
제가 사진 찍어달라고 해가지고.
아,
이 년, 이 년 전, 이천십육 년?
오.
연인 같아.
연인같이 찍었다.
그러니까.
우와. 맞네. 네. 우와. 그거 나한테 좀 보내주시면 안 돼요?
연락처를 몰라서.
이때다.
지금, 지금!
지금!
아, 아 연락처 지금 네, 드릴게요.
지금
연락처. 예.
어, 좋았어.
웬일이야.
아, 이 월드컵도 아닌데 응, 응원,
잘했어.
그러니까 지금
잘했어.
응원하게 되네요.
잘했어.
오, 탄다, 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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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 되게 좋아한다.
그랬지.
음.
옆에 무슨 꽃 가게 같은 것도 하나 있고.
맞아요, 맞아, 맞아.
어, 기억이 또 나시나 보다.
어.
기억을 하시네요, 그래도.
네네, 그럼요.
아, 분위기 좋아졌다. 어, 잘 어울린다.
어, 이렇게 어울리지?
어, 잘 어울려, 되게 어울린다, 비주얼이.
예.
그래서 그때 씨엠을 그때 되게 잘생겨셔가지고, 음.
아.
멋있구나.
오.
그랬구만.
<laughs>
아유, 좋아해요. 우리.
음. 아무튼 뵈서 되게 좋아요. 만나뵈서 되게 좋아요. 지금, 지금까지는.
네. 네.
아, 근데 필모 씨는 참 사람 눈을 잘 못 봐요.
음.
저 진짜 좋아서 그래.
그러니까.
응, 응.
되게 좀 앞으로도 기대가 좀 되고
음.
수수해 보여서 좋아요.
<laughs> 음.
만약에 뭐, 쓱, 뭐 하실 생각 있으면 저한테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음. 어떤 거요? 어, 성형이요?
네, 뭐, 뭐가 됐든 <laughs> 뭐가 하실 생각 있으면 꼭, 그러니까 난 지금이
<laughs> 음. 음.
충분히 예쁘다, 아름답다라고 생각되거든요.
음. <laughs>
음.
야, 이건 거의 프로포즈와 동급이야.
저렇게 예쁘다고 칭찬하는 남자 처음 봤어. 성형수술 할 거면 얘기해줘요. 뭔 소리야.
병원을 가르쳐 주는 줄 알았어.
어.
지금, 지금 나는, 나에게는 너무 완벽하다.
그러니까 그 얘기.
근데 여성분이 저때 사실 이미 다 해가지고 이러면 이제 서로 어색해지지.
오.
이제 그만해야 된대.
화장실을 가야 될 것 같아.
네.
어, 아, 여기구나.
어.
음. 네, 여기 있습니다.
음, 예. 그러면 너무 가까우니까 좀 이따 올게요, 저는.
네. <laughs>
빨리 나오셔야 할 텐데.
보고 싶어서?
아니 방금 너무 좋아서 비 맞는 것도 몰랐거든요.
어, 맞아.
너무 좋다.
아, 여러분. 이게 연애의 맛이구나. 아니, 남연애 보는 게 좋아?
진짜 진짜.
뭐 이러는데 보니까 참 좋네요.
음.
예, 뭔가 그 느낌이 두 사람 아주 호감이에요.
음. 음, 맞아. 이어지고 있는 거죠.
예, 예, 예. 지금 여기까지 봤는데도 되게 잘 될 것 같아.
음. 음.
나
어, 느낌이 좋아요.
어, 느낌 좋아.
결혼할 것 같아. 나
어, 느낌이 좋아요.
어, 느낌 좋아.
결혼할 것 같아. 느낌에. 빨리 해봐.
아니, 느낌이 좋아요.
사주 이거 봐봐봐. 이거 해봐봐.
결혼?
봐봐봐.
일단 좀 더 봐야 돼요.
아, 그래? 아, 촉을 탁 해봐봐.
어, 예. 아니, 아직 촉이 확 오르는데.
그래? 어, 난 와.
음, 잘,
나는,
근데 나쁘지 않아.
어, 어, 어.
결혼?
난 잘 될 것 같아. 결혼으로 엔딩 될 것 같아.
아, 그것도 괜찮네. 결혼의 맛으로 해가지고.
어머, 우리 또 다 가야 되는 거잖아.
음, 가야죠.
어. 그래서 막 축하해요. 뭐 잘 될 줄 알았어요. 이런 거 아니야?
근데 또 진짜 안 좋아할 것 같아, 우리 오면은. 너무 많이 씹어가지고. 너무 많이 씹었어.
아니, 근데 이 편은 너무 좋은데?
담아둘 것 같아.
어.
지금은 좋죠.
어, 지금.
어.
너무 좋아요. 마지막에 필모 씨가 이렇게 그 뒤돌면서 자기 심장을 이렇게 만졌단 말이에요.
음, 음.
그거는 정말 마음에 든 거
음.
저, 네, 진짜, 아니, 진짜 마음에 드는 거죠.
아닙니까?
아.
아, 이게 처음부터 딱 보는 맛이 있네.
<laughs>